안녕하세요. 부동산TV 부동산입니다. 6월 13일 부동산 뉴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읽어보면요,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가해지는 규제책들, 단속, 막 어떤 이런 부동산에 관한 칼질하는 그런 느낌의 기사들이 대부분인데요. 몇 개의 뉴스들 좀 꼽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꼽아본 기사는 제목부터 좀 무섭습니다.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가용 정책수단을 총동원할 것이다. 가용 정책수단을 총동원할 것이다. 이번에 이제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부동산 시장의 일부 과열 현상을 절대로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글에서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좌시하지 않겠다? 제가 볼 때는 일부 과열입니다. 일부 과열. 그러니까 정부가 지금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과열돼 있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일부 지역으로 지금 한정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정부의 강력한 규제에도 결국은 일단은 일부에 집중하는 형태의 어떤 그런 규제책들을 조금 생각하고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이제 뭐 김동연 부총리가 간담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 일부 지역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이 이상과열 현상 보이고 있고 불법 탈법 행위 근절을 위해서 최고 수준의 강도로 단속 위법행위 적발 시 엄단하겠다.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제 추가 대책 강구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까지 여러 언론이나 뉴스 등을 통해서 얘기되고 있던 뭐 금융 관련 규제들에 대한 얘기들, 그 다음에 청약 관련 규제들에 대한 얘기들, 그리고 부동산 시장을 모니터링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지금 부동산 가격들이 급등한 지역들, 이 지역들 중심으로 지금 단속들이 나가고 있나 봐요. 그래서 뭐 기사에서는 지금 뭐 하나 정도 이렇게 제가 꼽아봤지만, 개포동에 있는 이제 아파트 그 단지 내 상가, 부동산들 이제 사진인데요. 뭐 단속하고 하려고 하는 모습들 뭐 이런 사진인데, 개포동 쪽에 뭐 단속 갔다라는 기사가 아주 그냥 네이버 부동산 그 뉴스란 도배가 되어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좀 고강도로 부동산 단속들을 좀 하고 있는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한 15년 전, 한 2003년, 4년, 그때의 모습이 좀 이렇게 오버랩 되는데요. 항상 이제 부동산 시장이 이상 과열 현상을 보이면, 이제 그 지역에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단속을 한다든가, 뭐 그 당시에는 이제 재건축 조합 압수수색, 분양가 안 낮추면 뭐 한다 그래서 조합 압수수색 하기도 하고, 막 그 건설회사 세무조사한다고 협박 뭐 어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 또 뭐가 있었냐면 다주택자들, 3주택 이상 다주택자들 세무조사한다 막 이런 식으로 발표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에다 어떻게 보면 이제 정부의 행정권을 활용해서 부동산 시장을 좀 이제 압박하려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왔던 게 사실이죠. 이번에도 그런 어떤 결국은 시그널을 주고 싶은 거죠. 정부 입장에서는 부동산을 투기의 방법으로 어떤 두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이상 과열을 잡겠다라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이게 시장에 어떤 식으로 반영될지, 이제 시장에 투자자로서 또는 매도인으로서 또 뭐 매수인으로서 참여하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 당장 보더라도 언론에 이제 도배가 되고 분위기가 이러니까 커뮤니티도 이제 사람들 생각도 많이 이제 좀 겁을 먹습니다. 겁을 먹는다기보다는 아, 지금 집 살 때가 아니구나, 뭔가 좀 이제 강력하게 이렇게 정부가 의지를 보이니까 조금 위축되겠구나, 이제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겠죠. 저는 조금 더 늦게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금 제 예상보다는 굉장히 좀 빠르게 시장을 압박하는 그런 모양새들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난 5월 달에 막 장난 아니게 부동산 가격들이 일부 지역으로 오르고 했던 이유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인선이나 이런 게 지금 덜 끝나서 그랬는지도 모르겠고요. 일단 지금 뭐 경제부총리 정해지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기획재정부 장관 정해지고, 이제 국토부 장관 정해지고 하니까 지금 나오는 발언 수위라든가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좀 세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데에는, 시키려고 하는 데에는 왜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고요. 예, 조금 이제 다들 눈치 보는 그런 국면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부동산 관련 인선의 또 다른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인 국토부 장관 얘기인데요. 이제 지금 김현미 국토부 장관의 청문 답변 자료를 토대로 이제 여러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뭐 기사들 여러 개로 나눠서 보니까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부분들을 건드리려고 하느냐 좀 한번 좀 몇 개 좀 뽑아봤는데요. 지금 보면 일단 집값 과열 국지현상, 제가 앞서 이제 그 경제부총리 얘기도 일부라는 게 포인트라 그랬죠. 근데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집값 과열을 국지현상, 일단 국토부 입장에서도 일부 지역이 과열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인지하고 있는 것처럼 정부에서 보입니다. 그래서 맞춤형 규제를 시사하겠다. 많이 오른 지역들, 지금 일부 과열된 지역들을 억누르기 위한 규제책들을 준비하겠다. 예, 이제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되고요.
제가 어제 뉴스를 읽으면서 이제 지난 주말 부동산 스터디 카페를 뜨겁게 달구었던 화두 2+2, 그러니까 전월세 상한제랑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을 임차인한테 주는 문제, 이제 이거 관련해서도 지금 이제 한마디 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단계적 도입 방식을 밝히고 있다 그래요. 저도 어제 이제 말씀드릴 때 바로 도입하기는 힘들 거다. 임대가가 정말 불안해지는 게 많이 영향을 끼치면 차근차근 도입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도 바로 도입하겠다 이제 그런 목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얘기가 지금 이제 뉴스테이인데요. 이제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 중산층 임대 사업이라고 했는데 뉴스테이가 이제 기업 임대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임대인 자체가 기업이 이제 임대를 하는 그런 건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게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많은 게 아니라 제가 봐도 약간 조금 임대료가, 제가 다른 지역들을 막 뉴스테이들을 많이 보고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제가 있는 지역의 주변에 뉴스테이 대상 이제 주거용 건축물 같은 경우도 보면 임대료가 그렇게 싸지 않았거든요. 주변에 그냥 개인들이 갖고 있는 임대 물건에 비해서 그렇게 저렴한 임대료 수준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사실 이제 개인이 세를 놓으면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임대를 놔보면 개인은 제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대료나 이런 거를 좀 탄력적으로 세를 보통 결정합니다. 뭐 부동산에서 지금 이사철이 아니라서 세입자 안 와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공실 차라리 몇 달 생기시느니 한두 달 공실 생기면 그거 임대료 두 달 못 받으면 1년에 그게 엄청 크지 않습니까? 지금 월세 5만 원이라도 싸게 해서 놓으시면 그게 이제 차라리 그게 더 낫습니다. 1년 더 받는다고 생각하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동산 얘기하면 막상 또 얘기 들어보면 아, 그 말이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임대료를 좀 낮게 해서 빼기도 하거나 시기적으로 이제 그렇게 이제 임대료가 조정되거나 뭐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기업이라든가 이런 법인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임대를 놓으면 이걸 임의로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잘 못합니다. 정해놓은 가격이 있으면 그 가격을 보통 이제 유지하는 편이거든요. 물론 이제 뭐 렌트프리라든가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프로모션을 하기도 하지만 정해놓은 임대 가격은 유지를 되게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약간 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임대주택 공급을 많이 하겠다는 뜻으로 기업을 참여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임대료가 싸지 않으면 임대주택이 많이 공급되는 큰 의미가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 국토부 신임 장관은 이 뉴스테이 제도를 조금 공공성이 강조되게끔 좀 수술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다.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 내용 보면 뉴스테이는 규제 최소화, 택지, 세제기금 등의 특례에도 불구하고 임대료가 시세와 비슷하고 싸지 않다는 얘기죠. 취약계층 배려도 미미해서 공공성에 문제가 있어서, 그러니까 받아먹을 거 다 받아먹으면서 토해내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손질을 하겠다 이런 입장이니까 앞으로 뉴스테이 관련된 부분들, 공급 물량이나 이런 측면에서 조금 변화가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지금 아파트 후분양제 도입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분양제는 소비자의 권익 보호를 강화하고 투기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후분양제 부분을 조금 신중히 검토를 하겠다. 후분양제를 의무화하겠다라는 부분은 조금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라고 하지만, 왜냐하면 지금도 후분양제를 하지 말라고 강제하고 있지는 않아요. 사업시행자들이 후분양제를 좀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상황에 따라서 후분양제도 신중히 검토해 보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선분양제하고 후분양제 관련해서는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방송이나 이런 거 통해서 뭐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만, 별도의 꼭지로 이거는 뭐 저 혼자 얘기가 아니라 좀 토론 같은 거 뭐 이렇게 의견을 개진하거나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좀 재밌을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10년 공공임대 분양 전환 절차 개선할 것이란 얘기입니다. 혹시 이 10년 임대 분양 전환 이런 거 아시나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다산 신도시 좀 봤을 때 그 10년 임대랑 공공임대, 그러니까 10년 공공임대랑 분양 전환 부분을 제가 좀 공부를 했거든요. 사실 다산 신도시 공부하고 그거 별도의 꼭지로 5분 브리핑이나 이런 쪽에서 한번 부동산 스터디 코너에서 다시 한번 다뤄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사실 까먹고도 있었고 지금 바빠서 사실 뭐 그 부분까지는 못 건드리고 있었는데, 이게 결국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그러니까 이 토지 자체가 일단은 어떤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공공택지 안에, 그러니까 가격을 굉장히 좀 저렴하게 정해놓은 그 아파트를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임대료로 세입자가 들어와서 10년 동안 삽니다. 그리고 10년 뒤에 감정평가를 해서 이 가격, 정해놓은 가격대로 분양 전환을 받아서 내 집으로 할지 말지, 내가 그러니까 LH든 뭐 경기지방공사든 아니면 뭐 SH공사는 이쪽으로부터 내가 내 이름으로 소유권 이전을 하든 하지 않든 이제 이런 걸 결정할 수 있는, 이제 그게 이제 공공임대거든요. 근데 이게 소유권을 갖고 오는 방식 자체가 뭐냐면 10년 뒤에 감정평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10년 뒤에 집값 얼마 돼 있을지 아세요? 모르죠. 근데 과거에 10년 전에 보통 책정해서 임대가를 책정했던 건축비보다 10년 뒤에 감정평가를 하면 아무래도 가격이 높아지잖아요.
제가 보니까 이 기사의 내용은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5년 임대 분양전환 이런 게 도입됐었는데 이제 안정적으로 장기간 거주할 수는 있긴 있지만 5년 뒤에, 왜냐하면 집값이라는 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상승하는 건데 좀 일찍 소유권을 변경해주면 좀 싸게 살 수 있는데 10년 뒤에 사게끔 하니까 좀 과도하게 비싸게 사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다. 그런 좀 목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예, 지금 여기 보시면 그렇죠. 예. 입주 시기와 비교해 시세가 상승한 일부 지역 임차인들이 분양전환 한정 기준을 5년 임대와 같은 방식으로 변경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그러니까 좀 싸게 달라 이거죠. 우리 세입자 10년 동안 임대료 내면 살았으면 살아서 고맙긴 하지만 너무 비싸게 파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좀 싸게 팔아라. 이제 그런 요구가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절차를 좀 개선하겠다. 예, 그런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이제 갭투자에 관한 기사인데요. 이제 갭투자 조심해라 이런 뉘앙스로 쓴 기사입니다. 서울경제TV에서 나온 얘기인데 대출 규제 움직임에 전세 낀 갭투자 기승 뭐 이렇게 써놨는데 기사 내용은 조심해라 이런 쪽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러니까 대출을 규제하면 어차피 이제 대출 받아서 움직이는 게 조금 그렇고 대출을 받아서 매수를 안 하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이 전세로 움직이고 그러면 전세가 수요가 늘어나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거를 보고서 이제 단타든 뭐든 이렇게 좀 대출 높은 전세가를 바탕으로 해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 갖고 움직이려는, 그러니까 매매가랑 전세가랑 차이가 적은 지역들 중심으로 조금 막 움직이려는 게 기승이다. 이제 기사에선 기승이라고 표현했어요. 실제로 그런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그랬는데 이제 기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지금 입주 물량이 예정되어 있는 게 되게 많다. 지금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이 있는 지역들이 되게 많아서 전세가 지금 약세고 역전세난, 지금 있는 전세 가격보다 전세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갭투자로 들어갔다가 돈을 토해내야 하는 세입자들 재계약하거나 뭐 할 때 이제 그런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기사예요. 보세요. 부동산 전문가들은 갭투자가 위험하다고 경고하고 새 아파트 입주가 많은 곳은 전세값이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고 세입자를 구하기는 역전세난 가능성도 나타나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올 하반기 새로 입주하는 물량이 22만 8천 가구에 달해서 작년에 비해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50% 많기 때문에 물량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이런 입장인 건데 저도 동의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 주변에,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제가 있는 지역 주변도 전세가 안 나가요. 전세가 생각보다 굉장히 안 나가고 주변에 입주 물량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물량이 또 이사철이 있어서 매달 이렇게 임대가 월세가 나오고 전세가 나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임대가 안 나가고 이렇게 좀 고여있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물량들이 지금 계속 이렇게 받쳐진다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전세가는 좀 소위 말해 안정? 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유 있는 얘기다라고 생각돼서 한번 꼽아봤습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자, 가격 비싸도 청약률 고공행진, 이상 과열의 분양가 상한제 부활 조짐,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지금 부동산 대책이 되게 세게 나오잖아요. 그럼 청약 경쟁률이 떨어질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사실 아직까지는 뭐 시장이 좀 줄어들지 않겠냐, 분양가가 막 되게 높게 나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분양가가 이유 있는 수준에서 앞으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아직 이 처음에 그래도 집을 사서 가야겠다라고 하는 수요들은 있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청약이 뭐 미분양이 막 많이 나오고 그런 상황은 생기지 않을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올 하반기에도 말이죠. 그러니까 청약 통장 넣어서 당첨되기는 만만치는 않은 시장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이게 그러면 시장이 지금 뭐 부동산 대책이 세게 나오고 거래가 좀 스톱되고 막 이런다 그래서 정부가 규제를 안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까지 지난 10여 년, 10몇 년 전부터 이걸 보면요. 일단 방향이 정해지고 가면 계속 주시합니다. 뭐 가격이 뭐 조금 떨어지고 그런 모양새가 보인다 그래서 다시 바로 완화책을 쓰고 그러지 않아요. 상황을 계속 지켜보면서 이게 어느 정도 방향이 이렇게 갔다라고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지금 뭐 대책이 나온 것도 아니고 뭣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정부는 여러 가지 지금 뭐 약간 안정세인 것 같은 뉘앙스의 뭐 가격이 좀 급등이 진정됐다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정부는 지금 계속 부동산 대책들 지금 카드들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까지 제가 읽었던 뉴스에서는 보지 못했던 분양가 상한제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분양가 상한제도 결국은 참여정부 시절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민간택지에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면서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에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하는 그런 형태가 이제 2007, 8, 9 막 그때 도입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2015년 민간택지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하던 게 2015년에 이제 더 이상 안 하게끔. 네, 기사에서 보시면 분양가 상한제는 택지비, 건축비 원가를 고려한 분양가격을 산정하고 그 이하로 분양하는 강력한 제도고, 침체된 주택경기를 살린다는 명분으로 2015년 4년에 민간 택지 안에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됐다. 예, 이제 그렇게 됐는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이 부분을 다시 도입해서 분양가를 규제하기 위한 이제 그런 방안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 여러 가지 카드들을 이렇게 들고서 분양가, 이게 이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사실 분양가가 계속 높아지면 기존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분양가가 막 싸지잖아요. 그러면 주변 시세보다 분양가가 싸면 이제 그 차익 프리미엄을 보고 또 오히려 투기가 들어오는, 야, 주변 시세가 5억인데 얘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4억에 분양한대. 그러면 야, 이거 청약해야지 막 몰리는 이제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거든요. 반대로 주변의 시세가 4억인데 자꾸 분양하는 애는 5억이야. 그러면 이제 야, 이거는 옆에 아파트 분양 5억에 했으니까 우리 아파트도 5억 받아야 돼 하면서 동네 주민들이 올리는, 막 집값 물건 가격 올리는 이런 현상도 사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처럼 이렇게 사실 돌고 도는 그런 부분인데, 뭐가 딱 어떻다 이런 면도 있고 저런 면도 있는 거죠. 세상 일이란 게 그렇잖아요. 네, 아무튼 이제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 카드를 들어서 민간 택지에까지도 적용하는 방식으로 분양가를 규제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다. 뭐 그냥 한 꼭지 정도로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대책은 나와 봐야 아는 거니까요. 예, 오늘 뉴스는 뭐 요 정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구독하기 누르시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